인생에 있어서 슬럼프라는 게 오더라고요. 저는 제가 슬럼프가 안 올 줄 알았는데 연예계 생활을 하다 보니까 슬럼프가 왔어요. 너무나 빨리 꿈을 이뤘고 그릇이 안 된 상태에서 이루니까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더라고요. 그 사람들의 막 어떤 안 좋은 시선과 좋은 시선에 대해서 감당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르겠고, 기회가 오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 기회가 왔을 때 그걸 받아들일 수 있는 준비가 되어 있느냐가 중요하다는 생각을 지금도 물론 하고 있어요. 그래서 혼자 막 힘들어하고 있다가 제가 너무 방법을 못 찾고 너무 방황하고 그러다 보니까 주변에서 이제 정신과를 한번 가보라고, 처음에는 아, 나 안 가, 안 갈래, 내가 거기 왜 가? 라는 생각으로 안 갔는데 이제 주변에 지인이 저를 이렇게 끌고 가서 전문의를 만나게 됐어요. 근데 처음에 뭐 할 말도 없고 내가 힘든 걸 어떤 걸 이야기해야 되는지 모르겠고 내가 왜 힘든지도 모르겠고 막 이래서 막 울었어요. 그냥 무작정 우는데 선생님이 계속 말도 시키지 않으시고 그냥 제가 우는 걸 계속 지켜보시더니 마지막에 저에게 이 한마디를 딱 던지시더라고요. 솔비 씨는 티비에서 본 거보다 솔비 씨가 알고 있는 사람보다 되게 착한 사람인 것 같아요 라고 하시더라고요. 참 이거 별, 별 얘기 아니에요. 착한 사람이다라는 얘기가 참 별 얘기가 아닌데 저는 그게 그렇게 와닿았어요. 왜냐면요, 제가 착하다는 말이 너무 무서웠거든요. 연예계에 데뷔하기까지 엄청 막 여러 가지 오디션을 이제 떨어지기도 하고, 저는 제가 여리다라는 게 너무 싫었어요. 그래서 항상 강해야 되고 강하게 표현해야 되고 그런 것들이 저에게는 살아남는 어떤 방법 중에 하나였던 것 같아요. 근데 솔비 씨는 너무 착한 사람이에요 라는 말이 어, 되게 위로였어요. 뭔가 이렇게 마음을 싹 녹이는 느낌? 맞아, 나 여린 사람인데 왜 그렇게 살아남으려고 그렇게 강해 보이려고 노력했을까? 막 이런 것들에 대해서 저 스스로를 좀 돌아보는 그런 계기가 됐죠. 그래서 그때부터 나를 찾기 위한 여행이 시작된 거죠. 잘 하지도 않았던 등산도 혼자 가게 됐고, 혼자 전국 여행을 하게 됐고, 저의 버킷리스트를 또 만들어가지고 뭐 드럼도 배워보고 운동도 열심히 하고 정말 많은 것들을 이제 이때부터 시작하게 된 거죠. 나쁜 습관들도 있었어요, 저에게는. 외모 치장하고 그리고 또 술 마시면서 풀고, 저는 이제 담배를 피지 않지만 어떤 분들은 담배를 피고 또 커피를 마시기도 하고, 다 이렇게 습관이 각자만의 습관이 있는 것 같아요. 스트레스를 푸는. 아, 제가 이런 것도 해보고 저런 것도 해봤는데 사실 그렇게 저에게 있어서 다 되게 일시적인 것 같아요. 그러니까 그렇게 말씀을 드려보니 저에게 이제 미술을 권유해 주셨어요.
그래서 그때부터 그림을 그리기 시작했어요. 처음에는 그래서 그림 일기의 형태로 막 그림을 그렸어요. 얘기를 잘 못하는데 이야기했을 때는 제가 하는 이야기랑 좀 다르게 좀 이해하실 때도 있는데 그림은 그냥 저만의 세계를 펼치기에 너무 좋더라고요. 세상을 살아가는데 저만의 어떤 소통하는 그런 도구가 저에게 생긴 거죠. 그러면서 그림을 그리면서 딱 느낀 게 집에 딱 가면서 이제 작품들이 쫙 있는 거예요. 아, 나쁜 습관은 아픔을 남기고 좋은 습관은 작품을 남기는구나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림을 통해서 또 새 삶을 찾다 보니까 그때부터 같이 이렇게 좀 나누고 싶더라고요. 그래서 아이들을 워낙 좋아하는데 그 아이들과 함께 할 수 있는 또 시간도 매년 하고 있고요. 또 핑거밴드 캠페인이라고 청소년들의 흡연 예방을 위해서 만들어진 캠페인이에요. 근데 이렇게 보시면 손가락 두 개로 이렇게 밴드가 있어요. 그 밴드로 이렇게 청소년들에게 건강한 그런 습관을 알려주기 위한 캠페인에 또 제가 강연도 하고 우리 아이들을 위해서 또 어딘가에 힘드신 어, 누군가를 위해서 또 저만의 방식으로 그렇게 살고 있습니다. 요즘에 에스엔에스나 뉴스 이런 거 보면은 참 너무 안 좋은 소식이 많아요. 그리고 오이시디 가입된 국가 중에 우리나라가 자살률 일 위인 거 알고 계시죠? 우리는 그거를 그 불명예를 씻기 위해서 함께 노력해야 한다고 생각해요. 그리고 제가 나와서 이렇게 말씀드리는 이 시간들은 절대적으로 아주 작은 씨앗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해서 저는 계속 힘이 될 수 있는 사람이 됐으면 좋겠고요. 여러분 몸뿐만이 아니라 마음까지도 건강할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